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전환기라고 느끼는 나이 50. 나이 50부터는 인생관을 바꿔야 산다는 말에 얼마나 동의하시나요? 이 책의 저자는 50대부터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50대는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만큼 몸과 정신, 사회적 지위와 관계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큰 변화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인생에 큰 격변이 몰아쳐도 인생관을 몽땅 바꾼다는 것이 가능할까요? 왠지 모르게 마음이 울적하고 사회에서도 한계에 부딪히고 가정과 인간관계도 이전과는 많이 달라짐을 느낀다면 당신은 인생 후반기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이 50. 더 이상 큰 꿈도 갖지 말고 폭넓은 인간관계도 유지하지 말고 자존심도 다 버리고 이제부터라도 고독한 삶을 살 준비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직 자신의 행복과 재미를 위해 살라고 말하죠. 오늘 영상은 50대 이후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나 앞으로 50대를 준비하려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지침이 될 것입니다. 50부터는 인생관을 바꾸어야 산다입니다. 50. 마침내 인생관을 확 바꿀 때가 왔다. 옛날보다 주량이 줄었다. 며칠 잠을 설치면 영 힘을 못 쓴다. 저녁 때가 되면 눈이 침침한 걸 보니 어느새 노안이 시작되었는지도 모른다. 누구나 45살쯤 되면 이런 증상을 서서히 느끼기 시작한다. 40대가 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는 30대 때의 기력이 아직은 남아있어서 자기가 중년이라고 여기지 않지만 45살 무렵부터는 차츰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이 늘어난다. 갱년기 우울증이라고 부를 정도는 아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울적하다. 그러다 보면 어느덧 50대의 문턱을 넘어서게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사는 게 뭔지 모르겠다며 한탄하게 된다. 이 시기가 일 때문에 생기는 고민이 늘어가는 때라서 그런 것은 아닐까. 보통 노력하면 반드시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다고 믿으며 열심히 일한다. 그러나 나이가 50살쯤 되면 회사에서 옴짝달싹도 못하는 처지가 되어 더는 높은 자리에 오르리라고 기대하기 어렵다. 당연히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임원직을 내려놓거나 손아랫사람에게 지시를 받는 상황이 되기도 하고 한직으로 이동하라는 제안을 받기도 한다.
최근에는 현실적으로 나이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명예퇴직 대상에 오르게 되었다. 한편 이 시기에는 가정에서도 변화가 생긴다. 자녀들은 진학이나 취업 그리고 결혼 등으로 집을 떠나 독립할지도 모른다. 또 연로하고 노환으로 고생하는 부모님을 돌봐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될 수도 있다. 어쩌면 황혼 이혼이라는 길을 선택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인간관계도 이전과 달라진다. 친구나 지인들과 교제가 점점 줄어든다. 또 젊은 날을 함께 지내왔던 친구와 슬픈 이별을 하게 되기도 한다. 예전에는 멀게만 느껴졌던 노화와 죽음이 눈앞으로 다가오기 시작했다는 것도 이제야 실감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 가지 변화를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50세를 인생의 전환기라고 느낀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껏 추구해왔던 인생의 목적이나 가치관이 흔들리면서 한꺼번에 폭탄 터지듯 위기를 맞이한다. 새로운 인생관을 찾아야 할 때가 온 것이다. 요즘은 100세 시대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100세까지 산다고 치면 50세는 겨우 반환점이다. 여생이라고 부르기에는 아직 많이 남은 인생을 한숨만 쉬면서 보낸다면 너무 아깝지 않은가. 이때를 충실하게 산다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다다랐을 때 참 유익한 삶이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공자는 쉰에 하늘의 뜻을 알았다라고 말했다. 50세 이후 빠지기 쉬운 부정적 감정에 어떻게 대처할까? 역사란 무엇인가 라는 책에는 평생 지침으로 삼을 만한 교훈이 담겨 있다. 역사란 역사가와 사실 사이에 부단한 상호작용의 과정이며 현재와 과거 사이에 끊임없는 대화다라는 말이 있다. 여기서 현재와 과거 사이의 대화를 알기 쉽게 설명하면 현재가 이러하니까 과거가 그렇게 보인다는 것이다. 과거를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 현재라는 시대적인 제약을 받는다. 그래서 그때 자신이 놓인 상황에 따라 역사를 보는 견해도 달라진다. 즉 과거의 의미는 현재의 생각에 따라 달라진다. 그렇다면 자신의 과거를 돌이켜보는 행위는 지난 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중년이 되고 나서 과거를 돌아볼 때 역시 그때 이렇게 할 걸 그랬어 라며 후회하기 쉽다. 물론 새삼스럽게 생각해봐야 어쩔 수 없는 일이다. 괴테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은 청년의 실수를 노년으로 가져와서는 안 된다. 노년에는 노년만의 결점이 있기 때문이다.
나이 50이라는 인생의 전환기를 맞아 갑자기 10대 때 이렇게 해둘 걸 그랬어. 나는 쓸데없는 망상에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 후회는 그저 감미로운 추억일지도 모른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나는 아버지의 수집품 속에서 1920년대 중반부터 1980년대 무렵까지 발표된 가요를 수백 곡이나 모아둔 CD 세트를 발견했다. 결정판 히트곡 모음집 같은 제목이 붙은 주로 통신 판매에서 파는 종류의 기획 상품이었다. 한번 들어보니 그 시대에 했던 고민이나 후회 같은 피해를 노래한 것이 일색이었다. 아버지는 왜 그런 곡들만 듣고 또 들었을까? 물론 요즘 유행가에도 그런 가사를 노래한 곡이 있긴 하지만 예전 가요는 특히 어른들의 애환이 담긴 노래가 많은 것 같았다. 어쩌면 지울 수 없는 과거를 통해 자기 인생의 그림자에서 맛보는 쓴맛뿐만 아니라 빛을 가져다주는 단맛도 느낄 수 있기 때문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나는 지우고 싶은 과거라고는 해도 그때에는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한 선택을 했을 테지만 결국 자신이 선택한 것이므로 그 선택을 책임지고 받아들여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터득했다. 그런 의미로 자신이 내린 선택에 후회는 없어야 한다. 그러나 자신의 10대를 돌이켜보면 선택한 결과가 아니라 선택하지 않은 결과로 기회를 놓친 것도 있다. 특히 심각한 잘못을 뉘우친다기보다는 왜 이런 데 시간을 낭비했을까 하고 사소한 일을 후회한다. 예를 들면 예전에 친 시험에서 그 과목을 선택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왜 다른 과목을 선택했을까라고 후회하는 것이다. 또는 당시에 짝사랑했던 친구를 떠올리면 그 아이도 나를 싫어하는 것 같지는 않았는데 그때 적극적으로 말을 걸었더라면 나랑 사귀었을지도 모르는데 라는 생각도 들지 모른다. 이렇게 예전 일을 생각하다 보면 여러 가지 후회가 떠오른다. 하지만 그것은 진심으로 그때로 되돌아가서 그 일을 바로잡기 위해 고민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때를 되돌아보고 감미로운 추억에 잠기는 것일 뿐이다. 50세 이후에 생산적이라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 개중에는 과거의 일을 전혀 후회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지 모른다. 그런 사람은 에너지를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으로만 쓰므로 확실히 생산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 생산적이라는 것이 50대 이후에도 그만큼 큰 의미가 있는 걸까? 라는 의문도 든다. 생산적이면 돈을 벌 수 있고 남들에게 인정도 받는다.
20대나 30대라면 이것이 중요하겠지만 나이가 50쯤 되면 생산적이라는 한 가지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사고방식은 얄팍하게까지 느껴진다. 그런 뜻에서 후회한다라는 것은 절대 과거에 얽매여서 정체하는 소극적인 행위가 아니라 지금까지 해온 일에 다시 다양한 의미를 부여하는 적극적인 행동이기도 하다. 나 역시 요즘 들어 잊고 있었던 과거를 돌이켜본다. 그러고 보면 예전에는 이런 일이 있었지 라고 회상할 때가 있다. 그래서는 안 되었는데 그때는 친구에게 너의 행복관은 잘못되었어 라고 트집을 잡곤 했었다. 도대체 그때 나는 무슨 생각으로 그랬던 걸까? 지금도 여전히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어쩌면 청년기의 실수는 한 번 불을 지피면 오랫동안 계속 타는 최고급 숯과 같은 것인지도 모른다. 50에서 60대가 되어도 그것으로 따뜻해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실수가 없는 인생보다 실수했던 인생이 두고두고 훈훈하다. 과거의 모든 것이 잘 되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실수했던 추억이 타다 남은 숯처럼 자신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도 나름의 깊이가 있는 인생이다. 게다가 과거의 실수를 되돌아보면 지금은 자신이 얼마나 성숙해 있는지 느낄 수 있다. 때로는 50세에 연륜을 쌓아서 10대로 돌아가면 얼마나 성공할까 같은 헛생각에 잠기기도 하지만 정말 그런 10대가 있다면 그 또한 문제가 아니겠는가. 도대체 질투라는 감정은 왜 생길까? 나이가 50을 넘어 인생의 후반에 접어든 우리에게는 질투심도 주의해야 할 감정이다. 옛사람들도 질투심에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고 가르친다. 예를 들면 니체는 질투라는 감정을 극도로 싫어했다. 질투의 불꽃에 둘러싸인 자는 마침내 방향을 돌려 전갈처럼 자기 자신을 독침으로 쏘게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니체는 원한과 증오, 질투 같은 감정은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 여겼다. 그래서 그런 감정을 자기에게 허용하지 않고 청산했다고도 말했다. 무릇 인간에게 부덕한 곳이 많다고는 하지만 그 교제에 해가 되는 것으로 원망보다 큰 것은 없고 원망이란 남을 시샘하는 마음을 말한다고 했다. 세상의 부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남을 시샘하는 마음은 제일 어쩔 도리가 없는 것이다. 나이 먹어서 누군가를 삐딱하게 보는 것은 굉장히 볼썽사납다. 30살짜리 젊은이가 질투하면 경쟁심 때문에 그러는 것이라고 이해해 줄 수 있다.
하지만 50살이 넘어서까지 경쟁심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은 인격 형성이 덜 된 것으로 보인다. 경쟁을 내려놓는다는 마음가짐은 확실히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 더 발전하고자 하는 의욕은 계속 남겨두어야겠지만 불필요한 경쟁심에서 벗어났을 때 마음이 자유로워질 수 있다. 질투심은 우리 사회를 망치는 한 요인이라고 본다. 질투심이 만연하니까 너나 할 것 없이 추문을 너무 좋아하고 그 추문 때문에 누군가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재미있어 죽는 것이다. 신문을 보면 누구라도 한 명 정도는 수렁에 빠지기를 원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리고 다음에는 누가 나락으로 떨어질지 고대한다. 실제로도 물에 빠져 죽게 생긴 사람에게 일제히 돌을 던진다. 그렇게 마녀사냥 같은 잔인한 일이 늘 일어난다. 물론 공인이 권력을 이용해서 부정을 저질렀을 때 분노를 표출하는 것은 정당한 일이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조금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는 것만으로 그 사람에게 집단 공격을 가하기도 한다. 탤런트 같은 유명한 사람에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마찬가지다. 그런 일은 특히 인터넷상에서 흔히 일어난다. 자신에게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닌데 누군가가 잘못되는 것이 그렇게 즐거울 일인지 의문스럽다. 그것을 즐기는 자신을 발견했을 때 내게 이런 졸렬한 마음이 있었구나 라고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우선 자신의 비열한 인간성을 한번 돌이켜 보기 바란다. 남을 부러워할 시기는 이미 지났다. 이제 50살이나 먹었으니 남을 부러워하는 마음을 버리면 얼마나 편해지는지를 깨달아야 한다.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은 50세가 되면 이전보다 더 갖기 쉽다. 나이 50은 죽고 나면 모든 것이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죽은 다음에는 100억이 있든 1000억이 있든 다를 바 없다. 5억이든 10억이든 무슨 상관인가. 만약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별 상관없다. 그런 죽음의 순간이 머지않아 다가온다고 생각하면 사회적인 성공이나 실패가 남은 인생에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30대나 40대 때는 자신과 나이가 비슷한 또래가 얼마나 출세했는지 신경 쓰인다. 그러나 내 경험으로 미뤄보건대 50살쯤 먹고 나면 대학 시절에 동기들과 모여도 누가 출세했다고 하는 이야기는 좀처럼 나누지 않는다. 50세는 이미 성공이나 실패가 어느 정도 결정되어 버린 시기이다.
물론 돈이 너무 없으면 곤란하지만 영원히 살 수 없다고 생각하면 돈에 그다지 집착할 것도 없다. 많은 돈을 벌겠다고 아등바등하기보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그 대가로 돈을 벌면 그만이라고 마음먹는 편이 의욕도 생긴다. 자기가 하는 일이 그 자체로 즐거우면 돈이 많은 사람도 별로 부럽지 않다. 젊었을 때는 경쟁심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도 한다. 30대 때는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생기면 더 분발하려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래가 출세하는 모습을 보면 덩달아 의욕이 솟기도 한다. 누가 집을 지었다고 하면 자신도 그렇게 하고 싶어진다. 하지만 50살이 되면 누가 부장이 되든 집을 짓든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한다. 또래의 모임에서도 자기 건강이나 부모님 간병이 더 많이 화제에 오른다. 60대가 된 후에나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 50세가 넘으면 동년배와의 경쟁은 이제 끝났다고 절실히 느끼게 된다. 가슴속 응어리는 제발 털어내자. 누구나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간다. 배탈이 심하게 나도 언젠가는 장이 서서히 회복되는 것처럼 마음의 아픔도 시간이 흐르면 천천히 치유될 것이다. 당연히 하루아침에 모든 감정을 털어낼 수는 없다. 하지만 상처를 품고 속으로 삭이는 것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니다. 50살 이후부터는 가슴속 응어리를 조금씩 뱉어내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런 일이 있었으니 회복하는데 2주는 걸리겠어라고 체념해도 좋고 그 일 때문에 정말 상처받았어라고 푸념해도 좋다. 우선 자신의 상황을 객관화하여 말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누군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가끔은 불평을 털어놓아도 된다. 그렇게 해야 마음의 해독, 즉 감정의 노폐물을 다 배출하고 밖에서 의연하게 활동할 수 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다. 망가진 카세트 테이프처럼 똑같은 불만을 자꾸 호소하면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것이다. 똑같은 불만을 계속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마음의 상처가 깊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럴 때는 무조건 문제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럴 땐 심리적으로 문제를 멀리해라. 문제가 있는데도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저 망가진 카세트 테이프처럼 되는 것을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 이제 자존심과 꿈과 사람은 버리고 오직 나를 위해서만 살아라. 50세에 직면하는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다. 바로 힘을 빼는 것이다.
나이가 50쯤 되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터득하게 된다. 앞으로 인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지금까지 죽지 않고 살아왔으니 지나치게 애쓰지 않아도 되지라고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노련한 축구선수가 경기를 뛸 때 체력을 적절히 배분하는 것과 같다. 90분간 계속해서 뛰기는 힘들지만 바로 지금이야 하는 순간에 몸을 움직여서 골을 넣을 수 있다. 그처럼 효과적으로 힘을 빼는 방법을 일에서도 생활에서도 적용할 수 있다면 좋겠다. 나는 여러 가지 훈련 끝에 힘을 빼는 방법을 터득했다. 예를 들면 나는 젊을 때 국가대표전 축구 시합을 보다 보면 답답함을 주체하지 못할 때가 있었다. 왜 거기에서 슛을 쏘는 거야? 그렇게 선수를 교체하면 안 되지라며 애꿎은 텔레비전을 향해 비난을 퍼부었다. 생각해보면 축구라는 경기의 성격상 대부분의 실점은 선수와 연관되어 있다. 즉 아무리 잘해도 화나는 요소가 숨어 있다는 말이다. 계속 화만 내서는 몸이 견뎌나질 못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쯤엔 내가 국가대표 감독도 아니고 축구협회 회장도 아니니까 이것은 내 일이 아닐 뿐더러 선수 한 사람 한 사람이 성공해서 수억을 벌든 실패해서 구단에서 방출되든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땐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이러면 안 되지라며 웃으려고 노력한다. 그러면 힘을 뺄 수 있었다. 즉 냉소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응원은 하지만 실수에는 눈을 감고 잘한 점은 크게 기뻐하는 관전 방식을 터득했다. 축구 관전 경력이 30년이 쌓인 후에야 겨우 여기까지 왔다. 2018년 러시아 월드컵 경기에서는 결정적인 실수로 실점을 당했는데도 전혀 아무렇지 않을 정도였다. 그랬더니 가족들이 칭찬해줬다. 이제야 차분하게 축구를 볼 수 있게 되었군. 이러면서 말이다. 나이가 들면 화를 잘 낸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분노라는 감정은 뇌의 대뇌변연계라는 부분에서 만들어진다. 뇌 연구학자에 따르면 그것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는 것이 전두엽이다. 그런데 전두엽은 나이가 들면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 그 때문에 감정을 억제하기 어려워진다는 것이다. 전두엽을 단련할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은 누구나 나이가 들수록 화를 내기 쉽다는 사실을 잘 인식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것은 내 문제가 아님을 생각하며 힘을 좀 빼면 좋을 것 같다.
배꼽 밑에 손을 대고 내쉬는 숨과 함께 부정적인 감정이 나간다는 상상을 하면 50세 이후를 살아가는데 힘을 빼는 방식을 경험할 수 있다. 힘이 빠지고 의식이 균형 있게 질서 잡힌 상태를 몰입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미치도록 행복한 나를 만날 수 있다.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하면 노는 것처럼 생활이 즐거워진다. 50세를 넘으면 서서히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 친구들과 교제하는 일도 점점 줄고 자녀들이 독립해서 가족 인원 수도 줄어든다. 그래서 친구가 없다는 사실에 불안을 품는 순간 말할 수 없이 외롭고 쓸쓸한 느낌이 밀려온다. 물론 좋은 친구는 있는 것이 좋겠지만 나는 사실 친구 관계를 적극적으로 넓히는 편은 아니다. 오히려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과의 연대감을 느낄 때가 더 기분 좋다. 나는 책이든 영화든 음악이든 소수 취향의 작품을 사랑한다. 지금까지 CD를 들으면서 지금 이 노래를 듣는 사람은 나 혼자가 아닐까 생각하며 묘한 기쁨에 빠져들곤 한다. 그런데 요즘 시대에는 인터넷에서 취미가 같은 사람을 손쉽게 찾을 수 있다. 유튜브 댓글을 읽다가 보면 나와 완전히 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들과 개인적인 교제는 없지만 연대감을 느낄 수 있는 것으로 만족한다. 독서를 통해 위대한 사람들과 시공을 초월한 영혼의 공감을 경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 특별한 경험을 하다 보면 친구가 없어도 외롭거나 쓸쓸하지 않다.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보내는 최고의 방법은 뭐니뭐니 해도 책을 읽는 것이다. 독서는 혼자서 하는 것이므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감사하다. 어떤 형태든 자기 취향에 맞는 인생 모델을 찾아보기를 추천한다. 50세 이후의 삶에서 마음의 스승이 될 위인을 찾아보면 어떨까? 인생의 후반전을 그와 함께 걷는 것이다. 이제 그 누구보다 나 자신을 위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충분히 만끽하길 바란다. 무엇보다 50세를 넘어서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인생의 깊은 뜻을 스스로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아닐까. 50대 이후의 삶에서 지루함과 어울리는 방법은 하나의 중요한 주제다. 이것은 지루함을 참는다거나 지루하지 않도록 자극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루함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다. 지루함에 익숙해지는 것 또는 지루함을 더는 지루하다고 느끼지 않는 것이기도 하다. 또 한 가지, 우리에게는 아직 에너지가 남아있다. 훈련을 통해 얻은 건강한 체력과 정신력을 의롭고 선한 데에 이용해보라.
여러분도 다음 세대에 물려줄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거기에 남은 에너지를 쏟아보면 어떨까 한다. 절대 오지 않을 것 같았던 30살이 되던 날. 이제는 내 인생에 젊음이란 없겠지라는 생각에 새해 첫날을 불안함과 아쉬움으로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새 저도 이만큼 나이를 먹었습니다. 쉬지 않고 흐르는 인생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더 소중한 오직 한 번뿐인 당신의 인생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살다 보면 실제로 해보니 해낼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저는 그것이 성숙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깨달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말 못할 때가 옵니다. 그러니 따뜻한 말을 많이 하세요. 언젠가 듣지 못할 때가 옵니다. 그러니 값진 사연과 값진 지식들을 많이 보고 많이 들으세요. 언젠가 웃지 못할 때가 옵니다. 그러니 웃고 또 웃고 활짝 많이 웃으세요. 언젠가 움직이지 못할 때가 옵니다. 그러니 가고픈 곳이 있다면 어디든지 가세요. 언젠가 사람이 그리울 때가 옵니다. 좋은 사람 많이 사귀고 만나세요. 언젠가 감격하지 못할 때가 옵니다. 마음껏 표현하며 사세요. 언젠가 우리 모두는 세상의 끝자락에 서게 될 것이니 사는 동안 최선을 다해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